외국계기업 취업 컨설팅 레쥬메이크와 함께 TUV 라인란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TUV 라인란드는 1872년 독일에서 설립된 인증기관입니다. 국제표준과 국가규격에 따라 다양한 산업 분야의 제품과 시스템, 프로세스 시험, 인증검사 및 평가 서비스를 제공해 전세계 규격과 규범을 만들었습니다. 한국에 입성한 것은 지난 1987년으로 해외 기관으로는 국내 최초로 한국 시장에 진출해 우리나라의 세계적인 기준을 성립하고 맞추는 데 큰 공헌을 했습니다. 서울 본사는 안전시험소와 통신시험소 등을 운영하고 있으며 대구와 창원에도 지사와 시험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TUV 라인란드 채용에 있어 일반적인 자격 요건은 영어로 글쓰기와 말하기 능력이 필요합니다. 채용 절차로는 서류와 1, 2차 인터뷰를 거쳐 최종 합격 순으로 진행됩니다. TUV 라인란드 입사를 희망하는 지원자라면 지금 바로 레쥬메이크 하세요. 여러분의 경험과 경력을 바탕으로 합격하는 국영문 이력서 작성부터 면접 준비, 그리고 연봉 협상을 통한 최종 합격까지 1:1 맞춤 취업 컨설팅으로 성공적인 취업과 이직을 이끌어드립니다. 레쥬메이크는 외국계기업 취업 사이트 잡포스팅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이력서 작성법부터 면접 준비에 대한 취업 정보와 채용 정보, 그리고 기업 정보까지 있으니 놓치지 말고 꼭 읽어보세요.